네, 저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저희 장주성 감독님부터 차례대로 한 말씀씩 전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유성입니다. 네, 오늘 아주 귀중한 시간들이실 텐데 이 시간을 이렇게 어린 의뢰인을 위해서 시간 내주신 여러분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어린 의뢰인에서 지숙 역을 연기한 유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극장에 정말 영화들이 많이 걸려있는데 한국 영화도 많잖아요. 그 가운데서 묵직한 주제를 던지고 있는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여러분들이 정말 저희들에게 특별한 관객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분 한 분 너무 소중한 관객분들 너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고요. 저희 영화 보고 나시면 아마 마음이 많이 먹먹하실 거예요. 그 마음 그대로 여러분들 우리가 어른들로서 어떤 일을 해야 될지 한 번쯤 고민해 주시고 주변 분들께도 좀 많이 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